Oh, sure.
어떤 미친놈이,
Keys in the fridge. I guess that makes beers.
<laughs> 어떤 미친놈이 열쇠를 냉장고에다 쳐넣어. 어이가 없네.
There's a fitting metaphor.
와, 미친.
Hey, Fred. Fancy seeing you here.
아니, 진심.
다시 버틴다?
아니, 진심. 지금 물이 떨어졌는데요?
원래 떨어져 있잖아.
잠깐만. 잠깐만. 나 잠깐 설정만 좀 잠깐 바꿀게. 경계 설정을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아!
Not the worst I've seen, but definitely not the best.
나, 나,
Hmm.
됐다.
What's the worst that could happen?
근데 이번에는 한국어화 할 때 더빙을 안 했네?
아, 이거 쏘시고. 응.
좀 몸 겹치니까 좀 되네.
그, 돈 없나 봐. 돈 없나 봐.
하도 욕을 먹어서 그냥 뺀 거 아닐까?
욕을 먹을 리가 있나?
지난번에 더빙해놓은 거 상태가 영 안 좋았잖아.
What's that, Fred? You think I can't hit those targets from here? Fuck you, Freddy. Just watch me.
아, 내 거, 씨발. 야, 나 단점 알아냈어.
뭐,
그, 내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잖아.
응.
근데 갑자기 내려가면은 화면,
갑자기 내려가면 형 화면이 까진다고?
어, 링크 문제인가 봐. 조준하시고 쏘십시오.
아니, 나 고- 총이 안 잡히는데?
어?
나 총이 안 잡혀.
총이 안 잡히다니. 니 그 주머니 있나 보지.
그러니까 주머니에서 지금 꺼내려고 그러는데 안 꺼내져. 뭐야, 어딨어?
아,
내 총 어딨어? 형, 내 벨트에도 총이 안 보이는데?
벨트에?
아니, 씨발. 왜 안 잡히지, 이거? 아니, 씨발, 미쳤어?
오씨.
어, 됐다, 잡혔다. 씨발. 존나 어렵네. 모든 표적? 어떤 거부터 써야 돼?
그 빨간색. 아, 빨간색.
빨간색 쏘는 거야?
어, 나 다 맞춰놨어.
<laughs> 아, 어, 어, 씨.
Yippee.
예삐.
Oh, good.
우리 잘 써야 돼. 이거 보니까 탄환이 나 혼자 할 때는 여유 있었거든?
You know, Fred, last night,
응.
근데 지금 우리 둘 있으니까 탄환이 없네.
I finally worked up the courage to try and get myself out of here. Permanently. But it didn't work. I still woke up.
아, 씨발.
Still stuck with you.
나 벌써 탄약 없는데? 형, 나 탄약이 없어!
그러니까.
I got a gun.
<laughs> 나도 일곱 발밖에 없어.
Maybe it's time I tried the direct approach, huh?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닌가
어, 바닥에 떨어진 거 있다.
There, Fred.
봐, 지금.
Walk away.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끝나, 이거.
아, 그래?
응.
내 형 생긴 게 강도야.
너도야?
Holy shit.
돈 내놔.
Hey!
돈 내놔.
Hey! Over here!
<laughs> 돈 내놔.
Hey! Down here! Hey! Freddy! Oh, fuck you!
어, 씨발, 잠깐.
I gotta get over there! I gotta get over there!
잠깐만, 나 형 진짜 총으로 쐈는데?
나 있는데?
비켜. 나 쏴봐. Somebody help me.
어, 나 토, 토,
어? 잠깐만, 나 또 총 안 꺼내줘.
탄이 없어.
아이, 씨발, 이거 총이 왜 이렇게 안 꺼내지냐, 나. 아이, 맥주 좀 그만.
야,
어, 좋아. 에. 이제 우리 어디로 가야 돼?
그, 여기 뒤로. 네 뒤에, 어.
어, 탄약을 중간에 얻으려면.
여기 있어.
잠깐만, 나 이거 이동을 좀 바꿔야겠는데?
너 그, 걸어, 그, 스틱이야?
어.
나 그 수상, 순간이동을 했는데?
아니, 나도 순간이동으로 해놨는데,
어.
이게 순간이동이 더 불편한데?
뛰는데? 너 뛰는데, 그냥?
나도 형 뛰는 걸로 보여.
아, 그래?
어. 뭐야, 이거?
아,
Don't try to stop me, Fred.
네.
That chopper's got my name on it.
아, 이거 웃으면 안 되겠다. 화면 움직이니까 저기 된다.
어.
이.
아니, 난 상관없는데, 웃어도. <laughs> 근데, 형 앞에 좀비 있어, 좀비! 형, 좀비 온다니까! 형! 형 옆에 좀비 있다고!
무슨 개소리야? 아, 씨발.
아니, 형 좀비, 씨발, 날아갔는데? 잠깐만. 나 무기 없는데? 나 무기 없는데?
수사, 수사 살려줘.
형 어디 있어? 형 시체가 안 보여. 형 살려줄 수 있는 거야?
니, 몰라?
아, 씨발, 잠깐만.
존나.
Okay, mate. You gotta get that shit Shutter open.
씨발, 당기긴 뭘 당겨.
All right, let's see what we got here.
이게 뭐야?
Ah, oh, it's funny what we used to care about.
역시 쓰레기.
이거 못 살아나나? Hello, 올.
근데 형 어떻게 살려야 될지 모르겠네.
난 내 시체로 와봐. 나 막 흔들는데 내가.
형 시체가 안 보여. 아까 날아가가지고 형 시체가 존나 저 멀리 날아갔다니까?
나 여기 있는데?
형, 형 시체가 지금 여기 있는데 씨발 저거 어떻게 가, 씨발.
어.
벽을 넘어가지도 못하고.
나, 못, 못 살리나? 안녕.
아 씨발 남은 것도 별로 없는데.
나노마신 선.
어. My name is Son. 아 잠깐만 씨발 이거 어, 어떻게 지나가야 돼?
어? 나 부활했어. 나, 나 부활했어. 나 부활했어.
부활했다고?
어.
시간이 지나면 부활하나 본데.
아니야, 그 정리를 해서 끝난 것 같아.
아 정리를 해서.
야, 나 큰일 났어.
왜?
그, 배터리 없나 봐.
브이알?
어, 컨트롤러.
컨트롤러?
어.
아이 씨발 오늘 하자며. <laughs>
아니, 잠깐만. 컨트롤, 잠깐 배터리 찾아봐야겠다. 잠깐만. 나 잠깐만, 나 배터리 교체하고 올게.
애리조나 선샤인 레. 아 총이 안 터져. 엘트위치 주.
일단 좀 하면 그러다가 또 배터리 없어서 혼자 좀 하다가 끝나겠구만. 보이죠 안 꺼내주고.
Getting up to that chopper, Fred. You better believe it.
뭐,
아, 헬기 떨어졌잖아. 씨. 탈출을 못하겠구만. 아이고. 어, 해야 돼.
야, 들려?
어, 들려.
Move, Freddy. I'm saving. Freddy, leave him alone up there.
어, 오.
복수. 복수의 시간이 왔다.
Don't worry. Your, your new best friend's on his way. <laughs> That's me.
아, 이 허공에다가.
Okay, better stay out of my way now, Fred.
씨발. 오토바이.
Oh, I'm almost there. Hold on.
아, 너 이거 안 가져갔네?
뭐라고 하는 거야, 저거?
카우보이 모자.
에이, 괜찮아. 내 화면에, 내 화면 나한테 보이는 것도 아니야.
나는 보이잖아, 씨발.
어, 형이 써. 내 화면에 보이는데. 어, 아, 배터리 찾았어, 그래서?
어, 찾았어. 등반했어?
응.
나 올라 많이 갔네. 어, 씨발. 잠깐만.
Stop trying to slow me down, Fred.
으, 우, 그러라! 그러라! <laughs> 아, 내가 쓰는 샷건이 아니니까 좀 하고.
에이, 뭐. 나 네 뒤에 있어.
아, 아니, 그,
Hang on!
아이템 번호를 획득을 할 수 있어. 아, 여기 탄약 있어, 탄약.
어?
탄약 챙겨, 탄약.
어디?
어떻게 올라가?
All right.
와.
Everybody be cool down there.
아, climb 해야 되네.
씨발, 이 거리를 하기 싫어가지고 그 마법사 게임 하다 말았는데, 개 같은 거.
이거 더 있을걸?
이런. 아유, 씨.
<laughs> 이거 완전 전장협 아니?
아.
Here I come.
우리 맞출 수 있는 거 맞지?
뭘 맞춰. 형, 나 일단 총이 잘 안 꺼내진다니까?
그, 아, 여기 그 마체테 있네. 마체테 써. 일로 와봐.
마체테 어딨어?
마체테. 여기 있어, 마체테.
와, 슈바.
어, 어, 하, 하나네.
오, 뭐야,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응?
No!
마음에 들어.
Freddy! Fucking you fucking
마음에 들어? 가서 흔들어.
어.
fuck!
아, 리치가 존나 짧네.
<laughs> 앉아있으니까 그러지.
와!
I just want one human being, Fred!
와!
Is that too much to ask for?
납치지 마라.
Just one fucking human being! One!
어.
Is it too much to ask for, you fucking selfish fuck, Freddy? Ah, nuts!
잠깐만, 뭐야, 마체테 부러졌어! 형, 마체테 부러졌다고!
What? 씨.
이런 얘기 안 했잖아.
아, 나 왼손잡이 아니라고.
어.
아,
형, 쏴, 빨리. 왜?
아, 왼손잡이 아니라고, 씨발.
어쨌든 부서질 줄 몰랐는데?
형 해봤다며.
What you got on your wrist there, guy?
어. 안 썼어.
Huh?
구라쟁이네 이거.
Believe me when I tell you, gentlemen, we can solve this problem once and for all.
아, 마스터 안 썼다니까.
We can make the serum. But we can't do it without patient zero.
험비에 저기 있다.
Their genetic code is vital to the process.
탄약 있다.
No way. They're trying to make a vaccine. A gas station out on forty-third. The cashier, Travis Smith. You need to get over there and find him.
집에서는 안 보여.
거기 아니야. 여기야.
Shit, Fred.
여기.
Your buddies are looking for Freddy number one, patient zero.
그래도 챙겨놔. 사십 발 정도 있어.
졸라 많네.
And wait,
형 없는 사이에 내가 다 먹으면서 왔지.
wait. If I find patient zero first, then
어씨. 고맙다.
아이, 고맙기는.
they'll find me.
배터리나 좀 빨리 저거 하지 그래.
나도 먹으면 돼. 나도 먹으면 되지 뭐.
형 여기 건너편에도 있다.
어, 건너편에?
응. 나이는, 나이는 차에.
어디? 가고 있어. 없는데?
아, 저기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소리.
응, 먹었어.
형 자꾸 나랑 뭐 합치지 마.
아니, 왜?
<laughs> 갑자기 화면이 하얘져서 깜짝 놀란단 말이야.
뭐가? 거짓말 하지 마.
파워 오버웰밍.
강아지 구해야지.
어디로 가야 돼?
니가, 니가 해야겠지. 강아지 니가 해.
어, 강아지 있어?
응, 니가 해, 강아지.
강아지 어디 있어? 아!
Hey, hey, little man.
얘 제일 좋아하잖아.
와! 작은 친구.
Wow, I, I, I didn't know you were back there.
안 죽네?
미친놈이네, 이거.
I won't bite if you don't.
개새끼.
How about this? Hmm? You want to play fetch?
왜 안 와, 얘? 진짜 던져야 돼, 이거?
던져야지. 공 던져, 공. 존나 못, 존나 못 죽네.
아니, 공이 안 잡혀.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공이 안 잡힌다니까? 아, 왼손으로만 잡히는데?
주워.
안 주워진다니까?
Do it!
What the fuck?
주웠는데? 아, 저기 있구나.
어, 공이 왜 졸로 가?
아, 진짜.
나봐, 나봐, 나 다시 해볼게. 자, 어이!
Do it! <laughs>
Go get it.
Go get it! Get it! 왜 웃어 형은 씨발 뭘 한 거야 대체. 뭘 봤는데 형이.
Nice work, buddy. Ooh, that's a good name for you.
왜 이렇게 저따구로 던지?
씨발 조용히 해. 웃지 마!
<laughs> You like it?
웃지 마!
Okay, buddy it is. <laughs> Hot diggity dog.
어 뭐야.
아, 나,
Okay, so uh, uh, your dead friend there sounds like he was looking for patient zero, so I figure if we find them first, then the military are gonna come find us.
제대로 좋아하네 이 새끼.
Yeah, and that, my furry little friend,
멍멍아 잘 봐.
야, 여기 마체테 있다.
get rescued.
저게 배신자야 배신자.
Mm-hmm. You wanna come?
물어!
You wanna go?
마체테 못 드세. 야, 마체테 있다고, 여기.
Ah, I knew you were gonna say that.
부러졌다고 이거.
Okay, okay, let's go.
내가 쓰다 버린 거야.
Let's go. Come on.
내가 쓰다 버린 거라고.
때리는데?
부러졌다고.
You sure are good at being a dog.
씨발 이상한 포지션 하지 마 씨발. 아, 이제 어디로 가야 돼?
가야지. 잠깐 화면 안 보여. 저기 있다.
오 shit.
Damn, buddy.
오 씨발.
I'm glad you're on my side.
와, 저 개가
걔 겁나 세.
Shit.
마린형보다 유능해. <laughs>
너 이 씨발놈아?
Dog, buddy.
어 뭐야.
이거 그거 써. 그거 써.
눌러서 바디에게 명령이라고?
Come on, buddy.
아 이렇게.
Hustle. Move your butt.
장전 준비 되십니까?
That means ass. Go. Go.
아, 앞에 머리 큰 놈이 있어가지고 안, 안 저기.
씨발 자 빨리 쏘세요. 나 탄약이 별로 없어.
You okay, little buddy?
지금 삼십 발밖에 없단 말이야.
Good dog.
으쩔.
Oh, shit! Getting low on ammo.
이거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형 어때 나?
어디?
나 어때?
존나, 존나 못생겼어.
예. <laughs> 예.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예. 예. 아 씨발.
이렇게 안 돼.
갑시다. 아 잠깐만.
Here, buddy.
왜?
어, 나 이거 군인 모자가 더 마음에 드는데.
이거 나치 모자 아니?
아 이거 안 주워져. 아 됐다.
이거 나치네, 이 새끼.
어때 나 생긴 거.
나, 나치 같아. 이거 어떻게 사진 찍냐?
어 존나 강도 새끼 같아. 그 얼굴에 씬 그거 발라카봐가지고 어떻게 봐 씨발.
아, 너도 그래, 임마. 씨.
아 나도 이거야?
나치 같아. 너, 어, 나, 너, 너, 나, 나치 같아.
나중에 군 장교 모자 나오면 써봐야지.
탄약 있어?
사냥 있지? 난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머리를 머리를
Over there! Go, get him, boy.
어. 아, 새끼 일 잘하네.
Oh, who's a good boy?
나 체력이 이십오밖에 안 되는데?
응. 그 고기 먹어야 돼, 너.
고기?
어, 여기 있다, 고기. 여기 있다, 고기. 이거.
멍멍아, 나 고기가 필요하댄다. 미안하다. 아, 제가 죽인 적 없잖아.
야, 여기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쪽에, 이쪽에 그거 있어. 햄버거. 입으로 대야 돼. 한 번 더 먹어. 어, 진짜 산다, 피.
오, 팔십오야.
이거, 야, 이거 봐.
형도, 형은 체력 따로지?
어.
Go.
어. 이거 머리도 그냥 걔한테 자동 사냥시키면 되는 거 아닌가?
응. 근데 일 대일인 것 같던데?
Very good boy.
Very good boy. 아, 형도 잘했어. <laughs>
야, 이거, 이거 자세 이거 해야지, 이거.
에이.
엥.
<laughs>
왜? 아, 씨발, 또 처음.
어, 뭐야? 이거 생각보다 조준이 되는데?
Running low here.
이거 봐.
된다고?
어, 나 완전, 나 혼자서 다 잡았잖아. <laughs>
또 해갔다, 지금.
따라라라라. 스눕독!
뭘 말아줘. 스눕독이야, 수화독인데, 수화독?
스눕독입니다. 접착제랑 술. 술 좋지. 어, 술이 필수지. 하...
어, 이거 뭐지?
Hey, little dog. You want to play fetch the key?
열쇠 가져오기는.
이거 뭐야?
I thought this shit would work.
아, 저것도 시킬 수 있는 거야?
Go get it, boy!
자, 가져와.
그런가 봐. 오.
형, 걔가 형보다 쓸모 많은데?
You know, buddy, I think this is the beginning of a beautiful friendship.
야, 멍멍아.
Very good, boy.
열쇠 고맙다. 형, 자꾸 몸으로 나 감싸지 말라고.
열어?
<laughs> 씨발.
아, 내가 한 거 아니라고. 네가 왔잖아, 씨발.
아니야, 형이 왔어. 나 가만히 있었어.
아니, 네가 온 거잖아. 나 가만히 있었어.
아니야.
응?
개소리야, 이거. 이상한데?
By
어, 어.
contamination chamber, you accept the risk of side effects, including but not limited to chronic nausea, fainting,
어, 씨발, 깜짝이야.
loss of eyesight, very
Come on, buddy. Let's go find patient zero.
Let's go find.
tiredness.
Zero.
어우, 로딩이야. 이거 미션 끝난 건가? 이렇게 로딩이 오래 걸리냐? 당겨야지.
당겨야지. 빨리 당겨. 당겨. 누르지 말고 당기라고. 그래.
아, 형 때문에. 아, 뭐야 이거.
Oh, ah, ah. Oh, that has a really pissy aftertaste.
어두워.
Stand clear of the doors.
그리고 글자 몇 가지 깨지는 거 좀 빡치는데.
금 같은 맛이.
Okay.
그지, 나도 그래.
This way to the gas station.
아,
어, 총이다.
Patient zero.
있던 게 다 있구나.
Very nice indeed.
형 아까 있던 거 아니야 우리?
어, 그럼
Yippee.
글록이야, 글록.
다른 총인가?
응, 다른 총.
우리가 아까 쓰던 건 콜트잖아.
응. 근데 이거 글록임. 지금 얻은 거는.
아닌데? 이거 콜트인데?
아니야. 아, 내가 버린 거야.
아이 씨바.
Cheers. Cheers.
Cheers!
Cheers.
<laughs> 뭐 못 마시잖아 이거. 좀 마시는 거 같아? 콜트가?
안 될걸? 아, 안 까, 안 까지는데?
네. 아니 나는 그럼 씨바 이 콜트나 쓰라는 거야?
응. 아, 씨발놈이.
씨발. <laughs> 으악 씨발. <coughs> 바로 동생한테 욕 박아버리죠. <laughs>
아, 누가 먼저 샀습니까?
You smell something? Hey, Ray, am I disturbing you?
어 씨발. 어 좋아.
어?
Who's a good boy?
씨발 뭐야.
Oh!
뭐야?
And stay down!
응? 형 어디 갔지?
아, 이거, 야, 그, 박스 있잖아, 박스.
어.
박스 여니까 총 나오는데?
박스를 여니까 총이 나온다고?
어.
Oh, this is my kind of garbage. This right here.
형 나 보여?
Lucky me.
어? 어디 있어?
형 나 보여?
어디?
왜, 왜, 아직도 거기 있어.
아래층 있어?
어.
아래층 있어? 나 총 가져왔어.
형, 여기 나 좋은 거 발견했다.
뭐?
나 입에 담배 문 거 보여?
어, 그러네? <laughs> 담배 무네? 후레쉬도 있잖아, 이거.
아, 이거 씨발 불이 안 들어지, 안 붙여지네, 총으로는. 그 영화에선 자주 그러던데.
아, 그 보여? 담배 묻힌 게? 담배 물고 있는 거.
어, 내가 내 입에 있는 거 보여. 내 시점에서 보니까 존나 모기 새끼 같아.
You think there's something behind there, buddy?
어.
Hey, buddy, bark twice if you know how to fly a seven thirty-seven.
나 담배 손에 든 거 보임?
어.
어, 뭐야, 뺏겼어. 아, 입에 꽂은 거구나. 자, 입에 하면 담배, 담배도 물고.